다음 질문입니다. 계룡시는 수질검사 결과 먹는 물 적합 판정을 받았지만 수돗물 관련 민원에 이어 지난 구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대전 케이비에스와 케이비에스 투에서 계룡시의 붉은 수돗물과 관련하여 방송되는 등 계룡시의 상수도 행정에 대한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또한 계룡시의 수돗물 민원과 관련하여 작성한 서류가 허위 서류이고 민원인의 실명이 유출되었으며 상하수도, 상하수도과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A 민원인의 주장은 계룡시와 반목의 골이 깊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계룡시 수돗물 환경부 먹는 물 수질기준 적합이라는 현수막을 계룡시 곳곳에 게시하여 민원인들을 자극함으로써 토론방에서 계룡시와 소송을 준비하자는 의견까지 제시되는 등 민원인과 갈등의 골이 깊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상하수도과에서 본 의원에게 제공한 한울생명과학의 수질검사 성적서에 의하면 모두 적합 판정이지만 시월 십육일 안산 배수지 탁도가 영 점 영팔 엔티유인데 십일월 칠일 이편한 세상 탁도는 영 점 영일, 신성 일 차 미소지움 탁도는 영 점 영이였습니다. 또한 시월 십육일 북부 배수지 탁도는 영 점 이오 엔티유인데 십일월 칠일 두산 신성 탁도는 영 점 영사, 신도안 해미로 탁도는 영 점 영이로 수질검사 성적서 검사 결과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배수지에서 아파트로 연결되는 송수관이 노후에 의한 녹물로 민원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 수돗물이 배수지에서 아파트로 송수되면서 수돗물의 탁도가 크게는 열 배까지 자정된다는 수돗물 수질검사 성적서를 시민들이 어떻게 공감할 수 있겠습니까? 이 결과에 대해 설명을 요구했지만 담당 부서에서는 아직까지 명확한 답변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룡시 상수도 민원의 핵심은 적수 민원, 즉 녹물입니다. 녹물은 산화철로 철분이 포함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시에서 본위원회 요구로 제출한 여섯 건의 한울생명과학의 수질검사 성적서에 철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으며 민원이 발생한 녹물에 청, 철 성분도 없었습니다. 모두 불검출입니다.
또한 지난 십일월 십칠일 한국수자원공사 금강수도지원센터에서 분석한 자료에 의하면 여과지를 여과시킨 물을 증발시켰을 때 남아있는 고형물 농도가 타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 사 점 구 배 수준이고 한울생명과학에서는 검출되지 않은 철분이 물 일 리터에 영 점 영이 밀리그램이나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사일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 의뢰한 엄사면 행정복지센터와 엄사면 주민센터 이 개소 이십삼 개 종목에 대한 수질검사 성적서에 행정복지센터는 철 영 점 영육 밀리그램, 탁도 영 점 이사, 주민자치센터는 철 영 점 영육 밀리그램, 탁도 영 점 이칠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또한 수돗물의 탁도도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서 검사한 성적서보다 한울생명과학에서 검사한 성적서가 열 배 이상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수돗물에서 녹물이 나오는데 철분은 검출되지 않고 배수지보다 아파트의 탁도가 열 배 이상 좋게 나타난 검사 결과를 시민들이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한울생명과학에서 검출한 수질검사 성적서가 계룡시 상수도 행정을 불신하는 단초를 제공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월 이십일 계룡시 보훈회관에서 주민과의 대화에, 대화 시간에 민원인들은 정수기, 정수기 필터가 다른 지역보다 너무 빨리 착색된다며 수돗물에 대한 강한 불신과 문제점을 제기하였습니다. 본의원이 검토한 자료에 의하면 다른 지역 정수기 필터보다 우리 지역 필터가 사백구십 퍼센트나 빠르게 착색된다는 사실을 지난 십일월 십칠일 전문가 자문 결과 자료를 참고하여 객관적으로 유추할 수 있었지만 집행부는 수질검사 성적서를 지나치게 신뢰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정수기 필터 교환 주기가 일 년이라면 계룡시에서는 이, 삼 개월마다 필터를 교환해야 하는 상황이니 민원인들의 주장은 사실과 부합되는 정당한 합리적인 주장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현 적수 사태를 해결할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라고 현재 신뢰를 잃은 상수도 행정에 대한 어떠한 방법으로 시민 신뢰를 회복할 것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